그러니까 이게 이런 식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이게 이집트에서 지은 증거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집트 그림이 아닌데 모르는 배경 지식이 없는 사람들은 어 진짜네 이러고서 이렇게. 얼마나 오래됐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게 비교적 긴 시간 동안 계속 지어지거든요. 근데 최초의 피라미드는 기원전 한 2650년경에 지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집트의 피라미드들 가운데 가장 최근에 지어진 피라미드들은 이집트 내에 지어지진 않는데 이집트 피라미드의 일종의 후예라고 할 수 있는 피라미드들이 이제 수단 지역에서 한 서기 한 2세기까지 지어집니다. 그렇죠. 왜냐하면 한반도의 고인돌은 대체로 청동기 시대에 지어진 것으로 여겨지니까 대략 한 기원전 1000년, 이집트의 이제 주된 피라미드들은 대충 한 기원전 2600년에서 뭐 2000년 사이에 자주 이제 사용되는 표현인데, 피라미드가 지어지던 당시에는 이 지구상 어디에선가 매머드가 여전히 생존하고 있었다. 그만큼 오래전에 지어졌다라는 이야기죠. 이제 피라미드는 그러니까 이집트 문명 시대 동안에도 감탄하던 그런 대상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컨대 이제 람세스나 투탕카멘을 한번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시면 이 사람들은 무덤을 피라미드로 짓지는 않았어요. 이 시대는 이제 더 이상 피라미드를 무덤으로 짓지 않는 시대인데, 투탕카멘이 기원전 1350년경의 인물인데 기자의 피라미드 기원전 2500년경에 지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투탕카멘한테도 고대 기자의 피라미드는 1200년 전의 건축물이에요. 지금 PD님이나 저 같은 현대 한국인들의 입장에서는 예를 들자면은 통일신라 시대 석굴암 그런 느낌의 유적이었던 거죠. 또 예를 들자면은 이제 람세스의 아들들 중에서 칼 와세트라고 하는 네 번째 아들인데 결국에 파라오는 되지 못했어요. 아버지보다 먼저 죽어서. 이 인물한테는 이제 현대 이집트 학자들이 붙여준 별명이 있는데 최초의 이집트 학자라는 별명이거든요. 그 이유는 이 카임 와세트가 그 당시에도 이미 고대 유적이 됐었던 뭐 피라미드나 뭐 스핑크스나 뭐 이런 유적들을 지속적으로 조사하고 관리했었던 인물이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그거를 되게 자랑스럽게 자기의 어떤 업적으로 기록을 남겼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제 그 얘기는 뭐냐면은 신왕국 시대, 람세스 2세 시대에도 이미 피라미드 같은 건축물들은 고대 유적으로 인식이 됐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7대는 고대 그리스인 중에서 어떤 작가가 그냥 써놓은 거 표현이고요. 별로 불가사의하지 않아요. 대부분. 그 당시 기준으로 크고 뭔가 좀 화려하고 고대 유적들을 7가지 뽑아가지고 써놓은 거예요. 그 원래의 원어는 불가사의라는 표현도 아니에요. 그 Seven Wonders거든요. Wonders. 7개의 경이로운 어떤 산물들 뭐 이런 것이지, 불가사의라는 표현은 이게 아마 일본어권에서 번역이 되면서 불가사의라는 표현이 사용된 것 같아요. 당연히 피라미드는 그리고 외계인이 지었다고 말할 수 있는 근거는 없습니다. 이거 그냥 사람 미이라예요. 태아 미이라고 어린아이 미이라고, 이게 외계인 미이라 아닙니다. 요거는 이집트 그림이 아닌데 이거 어디서 온 건지 모르겠는데요. 그러니까 이게 이런 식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이게 이집트에서 지은 증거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집트 그림이 아닌데 모르는 배경 지식이 없는 사람들은 어 진짜네 이러고서 이렇게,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되게 많이 있어요. 피라미드나 뭐 고대 이집트 문명을 우리가 알 수 없는 존재들, 뭐 이제 외계인이나 혹은 뭐 초고대 문명 연결지어서 얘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요. 보통은 이제 이 사람들을 칭하는 공식적인 용어도 있습니다. 사이비 고고학자라고, 사이비라는 표현이 중립적인 표현이에요. 본류에서 벗어나 있는 사람들이라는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비슷한 표현으로 이제 뭐 유사 역사학자들, 유사 고고학자들 뭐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. 이분들의 특성은 이분들이 주장을 반증할 수 있는 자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근데 이분들의 주장을 지지하는 건 아니지만 주장에서 크게 어긋나지 않는 자료들 굉장히 소수거든요. 그 소수의 자료들만 가지고서 왜곡된 그림을 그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입구까지 올라가서 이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데 피라미드 자체를 지금 등반하는 것은 불법입니다. 경찰이 이제 잡아가죠. 예, 불법이에요. 아마 잡히면 그냥 추방될 수도 있어요. 과거에 20세기 중반까지도 서양인들을 대상으로 한 관광 상품들 가운데는 피라미드 등반하는 것들이 있었어요. 저 꼭대기에 가서 테이블을 이렇게 피고 그래서 차를 마시는 그런 사진들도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많이 찾으실 수 있어요. 불법이죠. 예, 그리고 이제 안전상의 이유도 있기 때문에 솔직히 생각해 보시면 146m짜리 올라가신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리고 피라미드의 돌의 높이가 사람의 키보다 더 높은 것들도 많이 있어요. 피라미드 정의를 하자면 거대하게 쌓여져 있는 사각뿔 형태의 돌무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, 이 거대한 사각뿔 형태의 돌무지는 파라오의 무덤으로 사용되었다는 것이 정설입니다. 오왕조 시대 이후에는 피라미드 내부에도 이제 문헌들이 기록이 되기 때문에 무덤이다라고 특정할 수 있지만, 그보다 이전 시대 사왕조, 사방조 시대의 피라미드 내부에는 문자 기록이 새겨지진 않거든요. 그럼 이제 애매하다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역사 과정 속에서의 정황을 놓고 보면 피라미드는 뭐 파라오의 무덤이 거의 분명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피라미드가 그 모양이 상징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일단 피라미드는 첫 번째는 태양이랑 관련이 있는 상징이에요. 태양빛이 이렇게 내려가는 형태를 이제 물리적으로 이제 형상화한 것이다. 피라미드 건축이 발전하고 있던 시기는 이집트 하면 딱 떠올리시는 그 태양신앙, 라를 중심으로 한 태양신앙이 점차적으로 자리를 잡아가던 시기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. 이집트에서 지어진 피라미드 가운데 가장 큰 이제 쿠푸왕의 대피라미드 내부에서는 현대에 들어와서 그동안 알려져 있지 않던 공간이 발견된 적이 있습니다. 워낙 피라미드 규모가 크고 또 이제 대피라미드 경우에는 규모가 이제 내부 구조도 좀 복잡하긴 하지만 어쨌거나 이 큰 용적에 비해서 인간이 이제 이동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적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그동안 알려져 있지 않던 무엇인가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공간이 있을 가능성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해왔거든요. 이제 여러 학자들이. 대피라미드는 크게 이제 세 개의 방이 있어요. 왕의 방, 여왕의 방, 그다음에 지하의 방 이렇게 있는데, 여왕의 방에는 이 방에서 보시면은 이제 바깥쪽으로 뻗어나고 있는 통로 보이시죠? 이제 저 통로를 보통은 이제 환기구라고 불러요. 예, 저 환기구가 여왕의 방에도 있고 왕의 방에도 있습니다. 환기구의 크기는 가로 세로가 한 20cm 정도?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통로죠. 근데 이제 왕의 방의 경우에는 저 통로가 왕의 방에서부터 바깥쪽 피라미드 외부까지 뚫려 있어요. 그러니까 외부에서도 그 구멍을 찾았어요. 근데 여왕의 방의 환기구는 바깥쪽까지 뚫려 있지 않습니다. 바깥쪽에서 그 구멍을 못 찾았어요. 근데 저 환기구가 발견된 거는 19세기 때의 일인데 그 이후로 도대체 이 여왕의 방의 환기구는 어디까지 뚫려 있으며 그 끝에 뭐가 있을까라고 하는 궁금증을 사람들이 갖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물리적으로 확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 당시 생각해 보시면은 그 안에 뭘 넣겠어요? 뭐 이렇게 넣어서 봐도 끝까지 다 안 보이고 사람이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수수께끼로 남겨져 있었는데, 그러다가 1993년에 그 독일의 로봇 공학자인 간텐브링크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로봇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그 안에 집어넣었어요. 그리고 그 로봇에는 카메라가 달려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쭉 들어갔어요. 근데 한 60m 정도 들어가니까 문이 하나 있는 거예요. 그 이제 그 20cm 되는 통로 끝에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닫는 그런 형태의 문이 있고 그 문에 청동으로 만들어진 손잡이가 있었습니다. 그 문 뒤에는 뭐가 있는지는 조사는 못했어요. 뭐 이렇게 문을 열 수도 없는 상황이었고, 그러다가 2002년에 한 10년 정도 흘렀죠. 이번에는 이제 그 내셔널 지오그래픽 또 팀을 구성해가지고 또 다른 로봇을 넣었어요. 이 로봇을 넣는 작업이 당시 이제 발전하고 있었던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전 세계에 생중계가 됐습니다. 이 로봇에는 내시경 카메라랑 드릴이 있었어요. 드릴. 그 끝에까지 간 거죠. 그 문에 드릴을 뚫어가지고 그 안에다가 내시경 카메라를 넣어가지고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확인을 했습니다. 그 안에는 조그마한 방이 하나 만들어져 있었고요. 방에 뭐 특별한 장식이 되어 있진 않았어요. 그 방 끝에도 청동으로 된 손잡이는 없었지만 내려서 닫은 것처럼 보이는 문이 또 하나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. 그렇게 해서 2002년 조사가 끝났어요. 그러고 나서 9년 정도 지나서 2011년에 이번에는 이제 약간 이제 다국적 팀이 구성이 돼가지고 또 로봇을 넣습니다. 올라가면서 그 통로, 일종의 복도죠. 조그마한 좁은 복도 전체 뭐 위아래 옆에 측면을 다 조사를 했고요. 그리고 내부에 들어가서 그 구멍에다가 이제 카메라를 넣어가지고 이걸 이렇게 돌린 거죠, 다. 그래서 방의 전체에 다 무엇이 어떤 흔적이 남겨져 있나 이제 2011년에 조사를 했는데, 그 조사 결과를 통해서 피라미드 그 통로 내부에도 무엇인가 문자가 쓰여져 있는 것도 확인을 했고요. 그 방 내부에서도 빨간색으로 문자가 쓰여져 있는 걸 확인을 했어요. 근데 아마도 그 문자는 이제 숫자인 것으로 추정이 되는 상태입니다. 지금 이제 그 공간에 대한 조사는 2011년까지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, 이제 10년 넘게 지났으니까 또 아마 이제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 함정은 현재까지 확인된 적은 없고요. 대신에 이제 이런 건 있어요. 람세스 2세 무덤이나 혹은 이제 그 당시 신왕국 시대 파라오들의 무덤을 가보시면 피라미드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냥 돌산을 깎아서 들어가서 만드는 형태로 무덤이 만들어지거든요. 굉장히 규모는 굉장히 큽니다. 들어가면 입구가 있고 복도가 있고 방이 있고 또 복도가 있고 방이 있고 이렇게 만들어지는데, 복도를 통해서 지하로 이렇게 쭉 들어가다 보면 거의 대부분의 신왕국 시대 왕묘에는 깊이가 5m 이상 되는 굉장히 깊은 구덩이가 나타나요. 일종의 이제 함정이긴 하죠. 근데 이제 그게 있다고 그래서 도굴자들이 빠지고 뭐 그럴 가능성은 없을 것 같고, 대신에 물론 이제 그 공간 더 안쪽으로 진입하는 것에 조금 더 어려움을 끼치긴 했겠지만, 그런 어떤 시설이 만들어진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이제 드리자면, 이제 그런 뭐 도굴꾼의 침입을 막는 용도도 있겠지만 시신이 실제로 안치된 공간과 외부 세계를 완벽하게 상대적으로 단절하는 물리적인 시설로서 구덩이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. 또 하나는 좀 실질적인 이유인데, 가끔가다 이제 이집트에 폭우가 내릴 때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물이 이렇게 파라오의 무덤 안쪽으로 시신이 안치된 공간까지 이렇게 경사가 지어졌기 때문에 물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. 그 물을 무덤 안쪽까지 들어가지 않게끔 방수로 같은 그런 어떤 기능을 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근데 아마 뭐 이집트에 다들 관심 많이 있으실 거예요. 뭐 이 영상을 찾아보시는 분들은 아마 이집트에 이미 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일 것 같고, 그리고 이집트는 이미 우리 주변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뭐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뭐 최근에 이제 소개됐었던 그 마블의 작품 중에서 문나이트 뿐만 아니라 뭐 유희왕 같은 경우도 고대 이집트 문화가 어떤 이제 바탕이 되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 밖에도 지속적으로 이집트와 관련된 대중문화 작품들을 만들어지니까 이제 뭐 그걸 통해서 계속해서 고대 이집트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집트학 같은 학문들은 대중적 지지 기반이 없으면 사실 학문 활동 자체가 어려운 그런 분과죠. 그런 측면에서 지속적으로 고대 이집트에 대해 관심을 주셨으면 좋겠고, 올 연말에 고대 이집트 관련된 전시회가 아마 하나 크게 지금 준비 중에 있으니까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가 전시회 한다 그러면 꼭 한번 전시회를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